티비는 사랑을 싣고 황광희가 초등학교 동창을 십구 년 만에 찾았다. 오일 오후 방송된 케이비에스 일 티비 예능 프로그램 티비는 사랑을 싣고에서는 가수 겸 방송인 황광희가 출연. 지난 천구백구십구 년 한수초등학교 오 학년 시절 같은 반 친구였던 이사라 씨를 찾아 감동을 안겼다. 이날 황광희는 사라는 오 학년 때 같은 반, 같은 초라 친하게 지냈다. 제가 좋아하는 마음이 조금씩 있었는데 한창 까불 때 저한테 바른 말을 해주면서 어떤 게 맞는 일인지 설명해줬던 친구다라고 밝혔다. 황광희는 친구에 대해 학교 다닐 때 또래 친구들과 달리 성숙하고 현명했다. 아버지가 안 계시다고 친구들에게 직접 얘기를 해서 그런 사라가 대단하다고 생각했었다. 그럼에도 밝아 보였고 그런 모습이 더 어른스럽게 느껴졌다고 기억을 떠올렸다. 황광희는 이 친구와 연락이 두절된 이유도 전했다. 둘은 같은 중학교에 입학해 우정을 이어갔지만 오해가 생기면서 멀어졌다고. 황광희는 약간 오해가 있었다. 전화 통화를 했는데 네가 날 좋아하는 게 아니라 내가 아버지가 없어서 더 잘해주는 거냐 그렇게 말을 하더라. 그러다 전화가 끊어진 것 같은데 그 통화 이후로는 그 친구에 대한 기억이 없어졌다고 털어놨다. 아니라고 계속 말했다. 황광희는 엠씨 김용만, 윤정수와 추억여행을 마친 뒤 사라는 과연 어떤 모습으로 컸을지 궁금하다며 진심을 전했다. 드디어 황광희는 졸업앨범에서도 흔적이 없던 이사라 씨를 티비는 사랑을 싣고를 통해 만날 수 있었다. 약속 장소에는 없었지만 화상통화를 통해서였다. 이사라 씨는 현재 미국 한 대학원에 재학 중이었고 영상 설치 미술가로 활동하고 있었다. 황광희는 광희야. 황광희라고 부르는 이사라 씨의 목소리에 너무 보고 싶었어라고 말하며 눈물을 보였다. 이사라 씨는 왜 울어라며 안타까워했다. 이어 원래 보러 가고 싶었는데 지금은 움직이기 어려운 상황이라서 화상통화로 대신했다. 정말 가고 싶었는데라며 아쉬움을 표했다.
이사라 씨는 광희가 연예인이 된 게 전혀 놀랍지 않았다. 소식 듣고 너무 반가웠다. 광희는 우리 반 스타 같은 친구였다. 광희가 바쁘니까 저랑 추억을 생각할까 싶었는데 나를 오래 기억해주니까 고맙다고 고백했다. 또한 과거를 떠올리며 제가 그때 어려운 시기였는데 아버지 돌아가시고 사 개월 뒤에 광희를 만났다. 굉장히 혼란스러웠을 때인데 광희가 저를 많이 웃게 해줬다면서 고마워했다. 당시 오해가 생겼던 것에 대해서는 어떤 친구한테 들었는데 황광희가 널 진심으로 좋아하는 게 아니라 네가 아버지가 안 계시니까 거다, 그런 식으로 얘기를 들었던 기억이 난다면서 일방적으로 오해하고 다른 친구 말만 무작정 듣고 너를 나쁜 친구로 몰아간 것 같아서 미안하다. 그 시절 너는 나한테 예쁜 추억을 선물해준 친구였다고 했다. 또 한 번 울컥한 황광희는 너무 고맙고 이 상황이 괜찮아지면 보자고 약속했다. 관련 영상은 이 분 십삼 초부터 확인할 수 있습니다.